우와, 서영이 잘하네. 통나무 위를 걸어가고 있습니다. 아이, 잘한다. 아이, 잘한다. 아, 잘하네. 잘한다. 오, 잘한다. 어머, 화이팅. 아, 화이팅. 그렇지. 할 수 있어. 엄마가 잡아줄게, 끝까지. <laughs> 오, 잘한다. 우와. 우와. 저기까지 갈 거야? 저기는 엄마가 안아줘야 돼. 자, 엄마 안아줄게요. 하나, 둘, 셋. 옳차! 거기 서봐. 거기 서봐. 사진 찍어줄게. 아, 잘했다. 우리 서영이. 저기 서영이 만세 해보세요. 만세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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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아줄게요. 내려오세요.